과연 자리가, 오, 테란 한시 저그 다섯 시.
최종전 경기입니다.
아, 조금 아쉬운데. 저그가 overlord 첫 서치야.
테란 신상문 선수예요.
이거 조금 아쉽긴 해요.
저그 유진우 선수입니다.
신상문 빌드가 아마 그 연습했던 걸 하면은
김성대 선수를 잡아내면서 패자전에서 기회를 얻었고요. 신상문 선수와 테란전 경기를 펼치겠습니다. 저그전 경기 준비하고 있는 신상문 선수거든요.
overlord 첫 서치 당하면은 조금 기분이 안 좋을 수 있거든요.
세로 방향 굿나잇.
네. 세로 방향 이 굿나잇이 처음 발표가 되고 이제 몇 달 정도 시간이 지났을 때 한 삼백 경기 정도 이제 지났을 때의 데이터를 좀 말씀을 드리면은 테란보다 저그가 승률이 살짝 높았어요.
조금 아쉽긴 한데, 어... 자, two star는 아닙니다. 준비하는 빌드가 어, 단순한 two star는 아니고
예. 하지만 뭐 큰 차이가 나는 정도는 아니고 한 어, 뭐 오십일 대 뭐 사십팔, 구 요 정도 되는
연습은 연습한 빌드 하겠지? 어.
음, 네,
정도로 테란과 저그가 약간 좀 치열하게 싸우는 전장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려운 상황에서도 끝까지 버텨내면서 그것도 또 뮤탈 타이밍을 이용해서 기회를 만들고 승리했다는 유진우 선수거든요.
Overlord 찍겠죠? 유진우는? 아! 구드론이다! 아, 끝났네.
위기 순간 대응력도 뛰어났습니다.
네.
상문이 생더블 하는데.
뮤탈 하나 상대 방, 상대 이제 본진 쪽으로
네.
아, 구드론을 해?
보내면서 방어 타워 올라갈 만한 시간을 좀 벌고, 뭐 양쪽 모두 다 살릴 수는 없는 입장이었는데 어, 어쨌든 서, spore colony가
음.
이거 대각선도 아니고 옆자리면은
올라갔기 때문에 그나마도 그 뮤탈스크의 압박에서 벗어날 수 있었거든요.
네.
어차피 overlord로 보고 그냥 끝나요.
정말 위험한 상황도 있었습니다. 칠뮤탈이 와서 본진에서 왔다 갔다 할 때 그때 피해를 어떻게든 그 최소화했기 때문에 아, 이 간신히 그 살아남는 그 상황이었었고요.
아, 생더블이야, 생더블.
네, 구드론.
spawning pool 올라가고 있어요.
오? 어? 자, 모읍니다. 돈
어,
오.
모아요.
상문이한테
네.
overlord가
생더블을 하네.
아, 지금 가스트리까지.
아니, 구드론을 하네.
예, 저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신상문이 투스타 이미지가 강해가지고 투스타한테는 구드론이 별로 안 좋거든요.
오, 이거 트리까지 하는데 여기서는 예. 예, 이백칠십 돌파.
근데 그냥 생더블, 아니, 구드론을
네.
어, 러시거리도 일반적인 그런 맵과 비슷하다고
해버리네.
어.
말씀드렸는데 이 한 삼십 초 초반대거든요.
아,
삼십 초,
네.
빌드가, 빌드 선택이
삼십일 초 정도 될
오.
되게 과감해.
건데 기본 드론이 가깝고 자, 이
네.
찔 때는 째고 공격적이게 할 때는 또 공격적이게
주변에 barrack이 없으면 일단 웃을만 하죠.
그렇죠.
하고.
와.
와!
아, 이거 끝났죠.
아.
어, 절대 못 막아요.
생더블.
야, 딱 이
계속
와, 이거는
방향만 아니면 되는데
올링 찍을 거야.
네.
이 방향으로 왔어요.
기가 오, 이거는 정찰이 기가 막히게 들어가면서요.
저그가 또 다섯 시 아니었으면은 안 했을 수도 있거든.
어, 신상문. 저글링 달립니다.
육링에서 안 뽑네? 그냥 올링 찍으면 끝나는데 아예?
과감한 수를 선택한 건 좋은데 와, 유진우가 이런 선택을 할 것이라고는 예상을 못했을 것 같고요.
더 찍지. 유진우 저글링 더 찍어야 돼요. 그냥 확실하게 깔끔하게 끝내는 게 나아.
사인용 맵에서 지금은 overlord가 첫 번에 도착하는 것 아니면은 시간적인
네.
그냥 확실하게 끝내는 게 나아요.
여유가 그나마도 좀 있었을 텐데 저글링이
네.
어, 에스씨비로 못 막아 이건.
달려옵니다.
아, 이거 바로 마주쳤죠.
네.
자, 위로 들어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못 막아, 못 막아. 깨고 가면 끝나요.
자, 여기서 어떻게든 발목을 잡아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barrack 완성이 안 돼. 올링, 그렇지. 저글링 더 나오죠 유진우.
건물을 짓고 있기 때문에 수리가 안 된다라는 점.
절대 못 막습니다.
네.
그 부분이 가장
대각이면은 혹시 몰라.
네, 마무리로.
대각이면은 진짜 운 좋게 barrack
악몽인 거죠.
아, 이거 굿나잇.
안쪽으로 에스씨비 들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면 barrack 완성이 될 수도 있거든요.
제 일꾼까지 좀 동원하면서 어떻게든 버텨보고 막아야 돼. 아, 이거 barrack이 완성 안 되면.
근데 이거는 변수가 없지. 옆자리라서.
결국은 아무것도 안 된다는 것
네.
아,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신상문 이렇게 또 떨어지나요.
밥통만 있는 거예요. 아, 이게 밥통만 지금 넘친 상황에서
아이고.
네.
하나하나만 끌어내기만 하더라도 지금 저글링들은 계속 달리죠. 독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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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달려요, 또 달려요, 또 달려요.
생더블이면은 아, 죽어도
사인용 맵에서 지지.
아, 치즈!
할 말 없지.
예. 야, 유진우 십육 강.
승부수 대성공! 드디어 ASL 십육 강 진출!
아, 정말 과감한 수를 사인용 맵에서 준비를 했었던 신상문 선수에게는 말 그대로 악몽 같은 순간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와,
음, 예, 유진우 선수 입장에서도 선택하기 힘들었던 그런 어, 무슨 빌드였다라고 보는데 정찰마저도 한 방에 되는 어, 그런 어, 어느 정도의 행운이 좀 따라주긴 했었던 유진우 선수였죠.
진우도 십육 강 갈 실력이긴 해. 이번 게임은 솔직히 빌드빨로 이겼는데, 어, 빌드 잘 타가지고 이긴 거긴 한데 진짜 실력은 충분하거든요.
그렇죠. 신상문 선수가 준비해온 전략은 생더블이었습니다. 유진우 선수 정찰을 통해서 짓는 걸 좀 보고는.